이용을 하여 이래야지. 초필 쌀이봉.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은 필수. 캐리치스. 아, 오늘 별 이끌어내야 되는데 별, 와, 씨발 2만 5천 판을 했어. 족빠지는 사람 나왔다. 족빠지는 사람 2만 5천 판. 이길 수 있을까? 내가 이 사람을? 내가 이 사람을? 이길 수 있을까? 내가? 내가 해낼 수 있을까? 에? 내가 해낼 수 있을까? 류 한번 갈까? 류? 류 한번 가고 쓰레기 한번 가자. 와, 씨. 와, 개쩔어. 이오리, 교, 묘. 와, 2만 5천 판 족빠진다. 내가 이길 수 있을까? 올스! 서울 출발 좋아요. 이거지. 한 번 더 잡지. <laughs> 왜? 구속이 아니니까. 어이, 저 싸. 거지같이 하네? 게임을? 게임을 거지같이 해? 끝까지 뛴다. 이거 뭐야? 홀스! 한 번 더 뛰어봐. 한 번 더 뛰어봐. 어? 또 뛰어봐. 아, 뭐야? 질러. 안 지르니? 어디가? 새끼 어퍼 존나 쓰네. 이 씨발 새끼 넌 뒤졌어. 에? 바로 차. 뒤졌다. 뿅망치, 뿅망치, 뿅망치. 에? 이거. 나이스. 너 뒤졌어 이제. 에? KO. 송구리당당. 넌 뒤졌어. 에? 뒤졌어 너는. 깃발로 차기? 뭐야? 왜 맞아? 왜 맞아? 왜 맞아? 헐! 도망가. 왜? 아이 씨발 안 눌려. 깃발차기. 아하, 운 좋네. 하지만 네가 나의 교를 막을 수 있을까? 에? 너 아까 어퍼 존나 썼지? 그대로 갚아주겠어? 그대로 똑같이 돌려줄 거야. 똑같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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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이 돌려줄 거야. 똑같이. 네가 했던 그 족같은 짓거리. 네가 했던 그 짓거리 똑같이 돌려주겠어. 똑같이 돌려주겠어. 똑같이 돌려주겠어. 똑같이 돌려주겠어.
돌려주겠어. 똑같이 돌려주겠어. 그대로. 그대로 돌려주겠어. 네가 했던 그 돼지꼬리 그대로 돌려주겠어. 그대로. 에? 될 수 없고 쓰레기. 안 울어? 안 해. Backward. 똑같이 돌려주겠어. 그대로 돌려주겠어. 점프 못하겠지? 에? 똑같이. <laughs> KO! 네가 했던 그 짓거리 굳이 그대로 돌려줄 거야. 에? 네가 했던 그 쌉짓거리 내가 굳이 그대로 해줄게. 네가 했던 그 짓거리 골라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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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아주 똑같이 해줄 테니까. <clears throat> 연미 안녕. 똑같이 해주겠어. 용서하지 않아. 올수. 나이스! <laughs> 이거 막을 수 있어? 어떻게 막았니? 올. 올수. 홀스. 안 걸리지 나는. 올수. 아, 형은 다 쉬미하지. 에? 형은 다 그딴 거 쉬미 되지 임마. <laughs> 아, 맞다, 연미가 있지? 점프했는데. 아이씨. 아, 진짜 저 뭐야. 왜 다 맞아 내가. 연병? 아니, 저 어퍼 원래 이걸로 커트가 돼야 되는데. 하지만 괜찮아. 쓰레기. 봐봐. 쓰레기. 도망가. 쓰레기. 도망가. 아, 왜, 씨. 나이스, 쓰레기. 난 이 backward만 할 거야. 난 backward만 할 거야. 나 이거 엉덩이 올려칠 거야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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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<laughs> 이거. 아, 뭐야. 아니, 앞점프했다고 나는. 나이스?
<laughs> 네가 과연 점프할 수 있을까? 점프할 수 있을까 의문이야? 나는 점프를 할 수 있어. 하지만 너는 할 수가 없지. 왜? 내가 나의 슈퍼 어퍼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지. 점프하면 이렇게 되는데? 에? 점프할 수가 없어. 너 쓰레기. 점프하면 안 돼. 이렇게 돼. 이렇게. 왜? 점프하고 싶지? 점프하고 싶니? 쓰레기. 쓰레기. 점프하고 싶니? 점프하면 이건데? 왜? 점프하면 이건데? 나는 점프할 수 있지. 난 점프할 수 있지. 에? 하지만 넌 점프할 수 없어요. 쓰레기. 넌 점프하면 안 되는데? 어떻게 되냐고? 올려쳐! 올려쳐! 에? 오늘 안전이라고 점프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. 나는 점프를 할 수 있지만 넌 할 수가 없어. 에? 모르고 쳐 기다려. 나는 담배 한 대 피면서 느긋하게 할 테니까. 알겠니? 에? 오늘 안전이라고 나한테 막 엎어지를 해? 아주 그냥 두루치기로 만들어 주겠어. 아주 두루 쳐줄게. 다져줄게 아주.
炎がお前を呼んでるぜ。なら燃え尽きろ。
아, 다져줄라니까. 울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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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! 아헤! 나이스! 자리 바뀌었고. 나이스! 아, 뭐야! 씨발, 저게 왜 잡혀? 울쎄? 나이스! 어, 그걸? 그걸 때린다고? 울쎄? 왜? KO! 너의 어펀 통하지 않니? 난 점프를 굉장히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은데? 아이, 씨발! 나이스! 헐스! 미친놈인가? 그냥 막 지르네. 헐! 나이스! 아, 점프가 진짜, 씨! 아, 점프가 한 타임 늦게 돼, 자꾸. 아, 이거 존내 좋네, 진짜.
나이스 쓰레기! 뭐야? 이거 어떻게 맞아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역가드? 통하지 않지? 형은. 아, 또 이거 봐, 점프가. 나이스! 도망가! 될 수 없고 칼대공이 기다리고 있지, 형은 임마. 형도 어퍼만 칠 줄 알아? 너처럼 아마추어가 아니야. 형 칼대공도 칠 줄 알아. 네가 과연 점프를 할 수 있을까? 나는 이렇게 점프를 할 수 있지만 넌 점프를 할 수가 없어요. 점프하면 어떻게 되는지 본인이 잘 알고 있죠? 본인이 잘 알고 있죠? 쓰레기. 본인이 잘 알고 있죠? 점프하면 이렇게 되니까. 예? 어떻게 되는지는 본인이 너무 잘할 거예요. 난 점프할 수가 있어요. 하지만 넌 점프를 할 수가 없죠. 이렇게 되니까요. 어머 어머. 야, 그 상황에 그걸 생각해? 아하이? 아하이, 안 걸리지? 잡아. 어우씨. 미친놈인가? 국회의원 뭐가지 따게? 야, 존나 추해. 존나 추해. 야, 네가 쳐지고 있는데 도발하는 건 아니지. 예? 악에 받쳤니? 아주 이기고 싶은데 이기지 못하니까 악에 받쳤어? 어우, 존내 추해. 어우, 추해. 어우, 추해. 본인이 막 개 두들겨 맞고 있는데. 아우, 추해. 아우, 창피해. 예? 본인이 개 또 덩겨 맞고 있는데 도발을 처하고 자빠졌네? 예? 아, 료 한번 가야 되나? 료 한번 가자. 료 한번 가자. 야, 료가 너무 많이 쉬었다. 너도 한번 등장해야지. 예. 료가 너무 많이 졌어. 등장할 때가 됐어. 가자. 약이 바짝 오르게 해줄게. 약이 바짝, 바짝, 바짝. 이거. 응? 이거. 허세. 이거. 오. 이거. 아이씨, 이거. 허세, 허세. 이거. 아, 미친놈인가? 아이씨. 오호. <laughs> 존나 웃겨. 대가리 쪼개는 것만 지금 몇 번 맞은 거야. 이? 오케이, 오케이, 좋아. 태클? 와, 역가드가 돼, 저게? 미친 거 아니야?
나이스! <laughs> 얼씨, 이거 막을 수 있을까? 어떻게 막았니? 아이씨. 와! 저기 어떻게 넘어가? 와, 진짜. 저 오포 뭔데 저거? 아, 같이 맞는 거 아니야? 얼씨. 막아버렸네 저거? 꼼수를 노렸니? 에? 꼼수를 노렸어? 안타깝네. 뒷발차기. 벌써 여기서 날 좀 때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나 못 때리면 너 좆될 수가 있어. 여기서 나 좀 때려야 돼. 어떡하니? 때릴 수 있겠어? 때릴 수 있겠어? 때릴 수 있겠어? 여기서 나 좀 많이 때려야 할 것 같은데. 어휴, 야, 씨발, 저렇게 점프를 하네, 이 새끼. 이제 점프를 봉인해주겠어. 점프를 봉인해주겠어. 아, 큐, 오케이, 오케이. 점프 봉인해줄게. 내가 먼저 앞점프. 어우, 야, 어우, 야! 형 불러왔어? <laughs> 샌드위치. 한대 넘어갔어. 샌드위치. 한대 넘어갔어. 샌드위치. 미쳐버리겠지 아주. 몇 대를 쳐맞는 거야? 백구대 올라차! 이? 넌 되지 않아. 백날 날고 키워봐. 안 돼. 형이야. 형이라고 형. 류 한 번 더 해줄게. 류스. 이올리. Handsome, thank you, 우이, very 우이, 망추이스. 예? Thank you, 우이, ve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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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추이스. 자, 거세, 거세. 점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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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하고 싶지?
もうお休みかい？
<laughs> 아우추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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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추에. 뭔가 하고 싶니? 아우추에. 뭔가 하고 싶니? 점프? 뭔가 하고 싶니? 하고 싶니? 아우추에. 개 또 동겨 맞고 있는데, 어? 이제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. 에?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때려줄게. 때려줄게, 그냥 때려줄게. 야, 진짜 모르게. 왜? 그렇게 하면 정신의 승리가 되니? 아, 정신, 혼자 그렇게 정신의 승리를 해봐. 정신이 더 혼미해질걸? 정신이 더 혼미해질걸?
거세, 거세, 거세. 모르겠. 거세. 정신이도 혼미해질 걸 모르겠. 이거 야, 진짜 모르겠. 모르겠. 에? 야, 진짜 모르겠. 거세. 이기지 못한다는 걸 이제 깨달았겠쥬, 이스? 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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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세. 어려워려. 이제 이기지 못한다는 걸 실로도 깨달아야겠지. 야, 얘 이제 버리자. 얘 이제 버리자. 단물 다 빠졌다. 단물 다 빠졌어. 아예 의욕을 상실했네요. 이? 의욕을 상실. 의욕을 초필 쏘리뽕 KO! 단물 다 빠졌어. 꺼져!